오우, 야, 잘 던진다.
아,
난 빼몬했어.
<laughs>
뭐야, 아프리카에 저 사람 찌기네? 간다!
안 돼.
아, 갔다.
아이!
아, 아깝다.
자, 이제 개꽃이 들어가서 이제 혼줄 냅시다.
까비.
맛있다.
맛있다.
근데 남자는 핑크입니다. 재차 말씀드리지만.
네가 민트라며.
내가 민트랬어.
난 핑크.
형이 민트라 그랬어?
저 형도 안 듣는데?
잘 안 듣는 편. 남자 핑크지.
미라마우 수호자 개코님이시여. 오, 저를.
레디 좀.
예, 잠시만요.
레디 좀.
예, 잠시만요.
예, 레디 좀.
이를 찍으셨어야 했습니까? <laughs>
개코님 스트리머 아니야?
BJ, BJ.
맞지?
음,
네.
개코님 옛날에 산옥인가 거기서 봤는데.
예, 이 집은 미라마의 수호자야?
<laughs>
자,
아, 왜 때려?
나를
날씨가 너무 덥네요, 지금.
DM 안 주고 때려
람보르기니 근데 전 뽑아야 될지 <laughs> 말아야 될지 모르겠는데.
떴다.
안 모르기? 왜?
아니,
그냥 개코님이 미라마밖에 안 굴려.
애초에 내가 가차 운이 너무 없으니까 그냥
음, 그건 맞아.
다음에
황금만 하지 않을까.
가서 펍지 창문 세워주라고.
제가
네.
예.
뒤에서 총을 안 맞는다고? 그냥 사기 아니야, 그냥? 아니, 근데 저런 것 좀 없애야 돼. 자동차로 인해서 스탯이 올라간다는 게 말이야? <laughs> 커 갑시다.
까오, 까오.
배틀그라운드는 순수 실력 게임이다.
저 형 안 와.
아, 미안해.
자영,
따라가기도 못 박았다. 미안해.
괜찮아. 없는 것 같게. 있었으면 욕받았겠지만 없는 것 같아. 가자!
가자.
없다. 역시.
주변, 오른쪽에 한 팀.
오른쪽은 신경도 안 써도 될걸요?
몽라이 쪽. 형 가까운데? 나 뗏목 먹을게.
네.
삼거리부터 쓸면서 들어간다 나는.
그렇게 하시죠.
응.
그러십시다.
이 맛있는 데를 나 혼자 먹는 거야?
개코님 갈구고 왔어.
왜 갈고?
왜 그랬냐고 나한테.
나한테 왜 그랬어요?
개코!